육 회에서 강태풍과 오미선은 피땀으로 일궈낸 작은 성과를 맛봤습니다.
뭐 하세요?
아, 이걸 좀 팔아보고 싶어서요.
유리바닥을 거침없이 뛰어넘고 의자 퍼포먼스까지 소화하며 안전화 칠천 켤레의 판로를 뚫었죠. 홍보 영상 하나로 제품의 내구성을 증명했습니다. 멕시코 수출 계약은 성사됐습니다. 드디어 희망이 보이는 순간이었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막상 물건을 실을 배가 없었던 겁니다. 표현준, 그가 또다시 뒤에서 방해 공작을 펼쳤습니다. 물류 라인을 교란시켜 태풍 상사를 해상운송 블랙리스트에 올려버렸죠. 거래처에서도 태풍은 문제 인물로 낙인 찍혔습니다. 계약서는 살아있는데 배송할 방법이 없습니다. 시간은 째깍째깍 흘러가고 한 달이라는 데드라인이 눈앞에 다가옵니다. 그 안에 물건을 팔지 못하면 희규에게 빌린 일억을 갚지 못하게 됩니다. 절박해진 태풍에게 희미한 소식이 들립니다. 남미까지 가는 배가 있다고요? 그게 바로 원양어선이었습니다. 그러나 원양어선은 조업용, 화물선은 근거리 전용. 어느 배도 멕시코까지 갈 수 없었습니다. 일정도 없고 하역도 불가능하고 안전도 보장되지 않았죠. 하지만 태풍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연안에서 연안으로 항구마다 갈아타면 어떻게든 멕시코까지 갈 수도 있을지 몰라요. 미선이 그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사장님, 이건 정말 위험해요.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길. 그런데 절박한 사람은 불가능마저도 계산에 넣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온 태풍은 밤새 서류를 펼쳐두고 수출 항로를 계산했습니다. 낡은 지도와 붉은 펜, 연결만 되면 돼. 배만 있으면 돼. 미선은 그 옆에서 조용히 뜨거운 물을 끓이고 말 없이 그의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그 손이 얼마나 떨리고 있는지, 그 마음이 얼마나 벼랑 끝인지 그녀는 다 알고 있었죠. 시간은 잔인했습니다. 희규의 기한은 다가오고 결국 그는 태풍을 찾아옵니다. 예고편을 보면 더욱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집니다. 태풍과 미선이 돈가방을 들고 희규 앞에 현금을 뿌립니다. 희규는 의아한 표정으로 묻죠. 이게 어디서 난 돈이지? 분명 수출은 막혔는데 현금 일억이 눈앞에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된 걸까요? 미선이 말합니다.
사장님, 목숨이라도 지켜야 해요. 보증금 빼서 갚읍시다.
태풍은 망설입니다. 회사 간판을 지키는 것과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것, 둘 중 무엇이 더 중요한지. 미선의 목소리가 낮게 떨립니다.
제가 말했죠. 건강하기만 하면 전 끝까지 화 안 낸다고요.
그 말에 태풍은 결정을 내립니다. 사무실 보증금을 빼서 일억을 마련하고 희규에게 빚을 갚는 선택. 그 한 수로 시간을 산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회사 간판을 지킬 건가요? 아니면 생명을 지킬 건가요? 결국 태풍 상사는 사무실을 잃게 됩니다. 간판은 빛을 잃었지만 태풍의 열정은 꺼지지 않는 배터리처럼 여전히 켜져 있습니다. 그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해졌죠. 왕남모의 호프집 이 층, 그곳이 새로운 태풍 상사의 본부가 됩니다.
구명관 이사, 고마진 과장, 차선택 차장, 배송중 대리, 그들 모두가 태풍의 손을 잡았습니다. 사장님, 우리 다시 시작해봅시다. 이 한마디가 태풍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죠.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함께 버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부산엔 또 다른 기회가 숨어 있었습니다. 티저 영상에서 태풍이 손에 든 것, 바로 헬멧입니다. 안전화에 이어 안전용품 시장의 두 번째 도전, 이번엔 작전이 달라집니다. 물류를 믿을 수 없으면 우리가 직접 들고 가는 거야. 태풍의 전략은 간단했습니다. 배를 기다리지 말고 직접 현장으로 날아가자는 것. 부산의 한 헬멧 제조사를 찾아간 태풍은 제품의 품질에 감탄합니다. 이 내구성이면 충분히 승산이 있어요. 음, 표현준이 막아놓은 해상 물류 대신 항공 수송, 소량이지만 빠르게 움직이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목표 시장은 바로 태국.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태국은 건설 붐이 한창이었습니다. 고층 빌딩들이 올라가고 인프라 공사가 곳곳에서 진행되던 시기, 안전장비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던 때였죠. 태국 바이어들은 품질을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합니다. 미선이 조사한 자료를 펼쳐 보입니다. 그렇다면 답은 하나, 직접 가서 보여주는 것. 태풍과 미선은 헬멧 샘플을 가방 가득 담아 김포공항으로 향합니다.
사장님, 정말 태국까지 이걸 들고 가는 거예요?
당연하죠. 안 보여주면 안 팔리는데요. 공항 체크인 카운터에서 초과 수화물 요금을 내는 태풍. 그 돈조차 아깝지만 이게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방콕에 도착한 두 사람. 뜨거운 열기 속에서 헬멧 가방을 끌고 바이어 사무실을 찾아다닙니다. 약속도 없이 무작정 찾아간 영업. 이른바 노크 세일즈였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미선의 영어 실력이 빛을 발합니다. 그동안 밤마다 비즈니스 영어를 공부한 게 헛되지 않았습니다. 바이어들 앞에서 태풍은 직접 헬멧을 쓰고 시연을 시작합니다. 이것 좀 보세요. 아주 튼튼합니다. 망치로 헬멧을 내리치는 퍼포먼스. 안전화 때처럼 몸으로 증명하는 영업입니다. 바이어들의 눈빛이 달라집니다. 몇 개나 공급 가능합니까? 드디어 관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는 일만 개가 필요합니다. 일만 개? 태풍과 미선은 당황합니다. 현재 부산 공장의 재고는 이천 개 남짓. 게다가 생산 능력도 한계가 있습니다. 태풍은 잠시 망설입니다. 안전화 때처럼 무리하게 약속했다가 또 실패하면 미선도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태풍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태풍은 결심합니다. 호텔로 돌아온 두 사람, 미선이 폭발합니다.
사장님, 또 이러시는 거예요? 일만 개를 어떻게 구해요?
미선 주임! 들어보세요. 지금 거절하면 기회는 다시 안 와요. 태풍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그도 두렵습니다. 하지만 더 두려운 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무너지는 것. 이번엔 다릅니다. 이번엔 제가 직접 공장을 설득해서 생산 일정을 확보할게요. 그리고 물류도 항공으로 나눠서 보내면 돼요.
미선은 한숨을 내쉽니다. 또 시작이네요. 이 무모한 사장과 함께하는 위험천만한 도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납품 일정을 짜볼게요. 대신 이번엔 저한테 미리미리 보고하세요.
두 사람은 밤새 전략을 짭니다. 공장 설득 방법, 물류 계획, 대금 지급 조건까지 안전화 때의 실패를 교훈 삼아 더 치밀하게 준비합니다. 다음 날 아침, 바이어 사무실로 다시 찾아간 태풍과 미선, 제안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일만 개 구십 일 내 납품입니다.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태풍의 손이 떨립니다. 이게 축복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저주일까요? 한국으로 돌아온 태풍 상사팀, 호프집 사무실에 모여 회의를 시작합니다. 일만 개를 구십 일 안에 납품해야 합니다. 미선의 발표에 모두가 숨을 죽입니다. 고마진 과장이 계산기를 두드립니다. 하루에 최소 백십 개씩 생산해서 보내야 한다는 건데 가능할까요? 금영관 이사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공장 두 곳을 동시에 가동하면 가능합니다. 문제는 자금이죠. 또 자금입니다. 사무실 보증금을 빼서 희규에게 갚았기 때문에 운영자금이 빠듯합니다. 선금을 받아야 합니다. 미선이 태국 바이어에게 계약금 삼십 퍼센트를 선지급해달라고 이메일을 보냅니다. 긴장의 시간이 흐르고 드디어 답장이 옵니다. 동의합니다. 계약금 삼십 퍼센트 선지급하겠습니다. 환호성이 터집니다. 드디어 숨통이 트였습니다. 하지만 표현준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그는 이미 태풍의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표현준은 여전히 태풍 상사를 망하게 만들려 합니다. 그의 방해로 표상선 회장의 사업이 타격을 입고 아버지에게 크게 혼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그는 자신이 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게 되죠. 태풍이 무너지는 줄 알았던 판에서 오히려 먼저 흔들리는 건 표현준일지도 모릅니다. 태국? 재미있네. 이번엔 어떻게 막아볼까? 새로운 음모가 시작됩니다. 과연 태풍 상사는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까요? 호프집 사무실에서 시작된 재기의 꿈, 헬멧 일만 개를 둘러싼 새로운 전쟁이 시작됩니다. 이번에도 태풍은 표현준의 방해를 뚫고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